네, 오태훈의 시사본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마지막 코너는 주말 동안의 이슈를 정리하고 이번 주에 가장 눈여겨볼 소식들 살펴보는 시간이 있죠. 시사구만리. 문화일보 이현종 논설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오마이뉴스 박정호 기자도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산자부 공무원이 원전 관련된 파일을 검찰 수사 결과 무더기로 삭제한 이런 내용들이 지금 밝혀졌다고 하죠. 삭제한 내용 파일 가운데 북한의 원전을 지어주자는 계획안이 들어있더라. 이게 지금 주말 사이에 뜨거운 지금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박정호 기자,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네, 이게 지난달 28일 SBS 보도로 좀 알려지게 됐는데요.
예.
월성 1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을 수사 중인 대전지검의 공소장이 공개가 된 겁니다.
공소장이요?
그렇습니다. 공소장 내용에 들어있는 건데요.
예. 예.
이 산업부 공무원들이 삭제했다는 파일 530건의 목록을 보면 북한 지역 원전 건설 추진 방안, 또 북한 전력산업 현황, 그러니까 북한과 관련된 문서가 17개 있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북쪽이란 뜻의 뽀요이스, 좀 생소하시죠?
뽀요이스는 뭡니까?
핀란드, 북쪽이란 뜻인 핀란드어인데 뽀요이스라고 돼 있는 폴더, 그리고 북한 원전 추진 줄임말로 읽히는 북원추라는 폴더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북한 전력 인프라 구축을 위한 단계적 협력 과제나 북한 전력산업 현황, 또 독일 통합 사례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검찰이 파악한 내용이고, 그리고 특히 주목이 되는 게 작성 날짜로 추정되는 이 파일 이름 숫자상으로 2018년 5월 2일부터 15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2018년 1차 남북정상회담과 2차 남북정상회담 사이입니다.
네. 아, 겹친다?
그렇습니다. 이걸 보고 남북정상회담과 관련된 그런 파일이 있었던 거 아니겠느냐, 그게 삭제된 게 아니겠느냐라는 추측과 의혹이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사실 대전지검에서 진행하는 월성 원전 의혹 사건 수사 방향과는 관련성이 떨어지지만 오히려 지금 북한 원전 관련 자료에 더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예. 이 김종인 위원장도 여기에 대해서 강하게 지금 얘기를 했고, 사실관계 확인 상황에서 보면은 도보다리에서 이걸 건넨 것이 아니냐라는 또 기사가 좀 나오기도 했었는데, 조한기 청와대 당시 의전비서관은 USB를 도보다리에서 건넨 적이 없다 이런 내용도 좀 나오고 있고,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시겠지만 2018년 4.27 판문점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지 않습니까?
네.
당시 가장 주목받은 이벤트가 바로 도보다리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44분 동안 독대를 한 그 모임이죠.
예. 예.
그 상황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번 좀 전에 박정호 기자가 이야기했던 이제 원전 관련한 거하고, 그다음에 그때 당시에 이제 USB를 전달했다고 그랬어요.
예.
이 USB는 이제 지금 일부 언론에서는 뭐 도보다리 회담 진행했다는 당시에 도보다리 회담은 생중계가 됐기 때문에 사실 거기서 전달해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윤건영 의원이 오늘 밝히기로는 그 끝난 다음에 판문점 평화의 집 1층에서 이게 이제 공식적인 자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평화의 1층에서 전달했다.
네.
이야기를 합니다.
예.
이게 이제 내용은 북한 신경제 관련된 이제 그 계획이고, 이 계획은 뭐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예전 야당 당대표 시절부터 이제 구상해왔던 그 내용이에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이야기에 따르면 그 안에 발전, 즉 북한의 화력이라든지 LNG라든지 발전 관련된 이야기는 좀 있는데 문제는 원전의 원자는 없다라는 겁니다.
청와대에서 전달했던 것 중에서는 원전은 안 들어가 있더라.
그렇죠. 예, 원전의 원자는 없다. 그리고 또 그 도보다리 회담에서 당시에 이제 우리가 그 회담 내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당시 언론들이 이제 입모양을 보고 무슨 이야기를 했나를 추적을 했어요.
예. 그랬죠. 네, 네.
그랬더니 문재인 대통령이 발전소라는 이야기를 이제 그 입모양을 우리가 포착을 했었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발전소라는 게 이제 지금 추정에 들어가면 아, 이게 원전 이야기 한 게 아닌가라는 지금 야당의 지금 의심이 있는 것이고, 그렇죠.
의심. 예.
이제 뭐 문제는 이제 그 USB의 자료에 무슨 내용이 담겼느냐, 이걸 공개해라.
예.
그리고 이 44분 동안의 도보다리 회담 내용이 뭔지 공개해라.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 청와대는 지금 이적행위라고 이야기했던 김종인 위원장을 지금 고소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1야당 대표를 어떤 면에서 고소하겠다는 굉장히 초강수를 둔 것인데, 일단 양측 간에 지금 진실 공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압수수색해서 얻은 파일을 봤더니 그 컴퓨터를 확인했더니 삭제된 내용이 있었고 복구를 해보니까 이 안에 뭐가 있는데 이게 좀 북한에다 원전 짓는 거야? 이런 얘기들이 막 보도가 되니까 그랬어요.
네.
그리고 또 야당 대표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 청와대나 여당의 입장은 원전에 대해서는 당시 2018년 당시에는 논의나 검토된 건 전혀 없었다 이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산업부에서도 어제 사실 해명을 했거든요.
네.
이게 뭐라고 했냐면 이게 아이디어 차원에서 만들어진 보고서다. 그러니까 내부 검토 자료고 정부 공식 입장이 아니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뭐 박근혜 정부 때부터 검토하거나 만들어진 자료는 아니다라고 또 확인해 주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대로 보고가 돼서 그걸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 그걸 통해서 얘기를 했다, 뭐 이런 건 아니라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윤건영 의원 말씀하셨지만 이게 문재인 정부의 남북 정상회담과 교류 협력 사업 어디에서도 북한의 원전 건설을 추진한 적이 없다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고, 당시 이 청와대에 있던 인사들 뭐 익명으로든 아니면은 자신의 이름을 밝혀서든 아니 원전 얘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다라고 거듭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법적 조치까지, 그러니까 제1야당 대표임에도 불구하고 법적 조치까지 언급한 것은 정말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적행위, 그걸 풀어보면 간첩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니 이 대통령을 특히 이 확인도 안 된 사실 가지고 간첩이다, 이적행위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는 정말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그만큼 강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이현종 논설위원님, 지금 국민의힘의 입장은 어떤 겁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사실 원전은요, 아시겠지만 우리가 독자적으로 제공해 줄 수 없는 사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어주겠다고 해준다고 하더라도 거기다 못 지어줄 수 없잖아요.
그건 안 되죠. 왜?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일단 IAEA, 즉 국제원자력기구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 북한은 NPT를 탈퇴했거든요.
네. 네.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했기 때문에 그렇게 원전을 지을 수 있는, 물론 자체 기술로 뭐 지으면 모르겠지만 원전이라는 게 자체 기술로 지을 수 있는 나라가 몇 나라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 미국이 전략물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거는 미국의 허락이 있어야 되는데, 아시겠지만 1994년도에 제네바 협정에 따라서 우리가 2001년부터 함경남도 신포에 경수로 2기를 지금 지어주는 공사를 한 5년간 하다가 2000년부터 이제 시작했죠.
예. 그때가 YS 때 아닌가요?
그러니까 94년도에 YS 때 제네바
예.
제네바.
협정에서 타결을 받고 실제 공사는 2001년부터 이제 들어갔죠.
타결 보고. 아, 예, 예, 예.
그리고 캐도가 설립이 돼서 공사에 들어갔는데 한 공정 30% 진행이 됐는데 북한이 여러 가지 어떤 이 조건을 문제 삼으면서 비핵화에 대한 걸 하면서 결국 이제 중간에 중단이 돼버렸어요.
예, 예.
그래서 결국 이제 이거 엄청난 손해를 보고 끝난 그런 상황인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원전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어떤 대북 협상용, 즉 비핵화를 할 경우에 뭔가 원전이라는 것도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는 예를 들어서 협상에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야당이 가진 의문은 뭐냐 하면 1차적으로 그러면 이 원전이 어떠한 배경 속에서 제의가 됐는가.
네.
즉, 이 아까도 이제 박정호 기자 이야기했지만 이 산자부 공무원들이 그냥 심심해서 문건 만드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17개의 문건을 만들고 거기에 전문가 명단 등등 만들려면 뭔가 지시가 있었을 것이다.
뭔가 지시가 있었을 것이다.
그렇죠.
예, 예.
지시가 있었을 것이다. 1차 회담, 2차 회담 사이에 만들었으니까요.
예.
2차에는 북한 통일집에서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제 의문 하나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걸 과연 어떻게 과정을 통해서 전달했는지, 또 어떤 조건하에 전달했는지 문제.
의문 하나.
그다음에 문제는 이게 2018년도 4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이 월성원전 1호기 관련해서 그거 어떻게 돼가느냐라고 물은 다음에 월성원전 폐로 작업이 진행이 됐거든요.
네.
근데 그 정부에서는 지금 탈원전을 뭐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말로는 지금 뭐 에너지 전환 이야기를 하지만 어쨌거나 월성원전 1호기 조기 폐로하고 고성 원전 폐로하고 추진하는 그 시점에 그럼 북한에는 원전을 지어주겠다는 계획을 어떻게 산자부가 만들 수 있느냐. 이게 왜냐하면 지금 탈원전 때문에 지금 국내 지금 어떤 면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 가지고 있는 원전 지금 인력들이 상당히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국내는 탈원전은 위험하고 또 환경이 안 맞다고 해서 탈원전을 하면서 북한에는 왜 원전을 지어주려고 하느냐. 이게 이중적이지 않느냐.
네.
도대체 이렇게 왜 제의한 배경은 뭔가. 바로 그런 부분들을 야당이 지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특검이라든가 국정조사 하겠다는 건가요?
일단 국정조사는 이제 하려고 했는데 오늘 뭐 여당에서 안 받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뭐 특검까지는 가겠는데 사실 지금 의석구조 때문에 야당에서는 주장은 하지만 현실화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현실화되긴 힘들고 그러면 이번 주 대정부 질문 있잖아요.
네.
그 자리에서 아마 좀 계속해서 이 내용이 좀 주대한 의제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럴 걸로 보이고요. 지금 민주당 쪽 얘기를 들어보면 보수 야당에 고질병이 도졌다 이런 표현까지 쓰더라고요. 의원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러니까 선거를 앞두고 북한과 뭘 좀 연결시켜가지고 이걸 선거에 이용하려는 게 아니겠느냐.
고질병? 예. 네.
특히 우리 이 재보궐 선거를 앞두고 사실 여러 가지 민생 과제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정책 과제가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북한이란 것, 또 원전이란 것, 이게 상당히 자극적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지지층을 결집시키고 이른바 북한에 대한 여러 가지 이 퍼주기, 이 논리를 만들어가지고 선거에 써먹는 게 아니냐 이런 민주당의 얘기를 좀 들을 수가 있었는데 글쎄요, 뭐 이게 국민의힘 쪽에서는 물론 청와대 쪽에 진상을 밝혀라고 하고 있지만 내심은 뭐 USB 내용이나 이런 게 좀 안 나와가지고 계속 이거를 끌고 가길 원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계속해서 의제를 끌고 가겠다.
네.
글쎄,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에도 이 문제는 국민적인 여러 가지 의문점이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왜 국내는 탈원전하면서 북한에 지원을 했느냐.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작성된 시점이 여러 가지 의문이 있다. 그럼 저는 이거 빠른 시간 내에 국정조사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차라리 그냥 전모를 다 공개해버리면, 예, 아니라고 하니, 예, 예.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거 지금 북한에 준 USB 그 내용 대충 하면 거기에 원전의 원자도 없으면 우리 야당이 더 피해보는 거 아닐까요?
예, 예.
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저는 굳이 여당이 이렇게까지 막 야당을 비난하고 할 필요는 없는 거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원전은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여당 입장이 맞아요.
네, 네.
그러면 그 부분들을 저는 설명만 하면 충분히 저는 설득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시사구만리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4월 7일이죠. 보궐선거가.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보도록 하죠. 지금 민주당이 그동안 우상호 의원 혼자서 하다가 이제 박영선 장관, 전 장관이 되겠죠, 이제.
네.
예, 뛰어들었습니다. 오늘 후보들 간에 유튜브 국민 면접 본다고요, 박정호 기자?
네, 오늘 저녁 7시에 민주당 유튜브 채널 델리 민주라고 하는데 여기를 통해서 100분간 생중계로 진행이 됩니다.
네. 네.
사실 이 면접 같은 것은 비공개로 진행이 많이 되었는데 민주당에서는 이 국민 면접이라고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그 공관위원들의 질문, 또 사전 접수된 국민 질문, 실시간 온라인 질문, 이렇게 비대면으로 이 국민 면접 현장을 생중계로 보여주겠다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당내 면접을 유튜브로 중계해 주겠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민주당 쪽 얘기를 들어보면 이걸 좀 공을 많이 들이고 있다고 해요. 보수 야당에 좀 집중된 그런 관심이 좀 부담스러웠는데 이걸 통해서 분위기를 좀 바꿔보겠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시정, 뭐 정치 현안 여러 가지 다양한 질문이 쏟아질 걸로 보이는데 박영선, 우상호 두 후보 사실 오늘 일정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laughs> 네, 여기에 공을 좀 들이고 있고 두 사람 다 뭐 강점과 약점 이런 게 좀 분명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답변을 충분히 준비할 걸로 보입니다.
아, 이거 준비하려고? 예. 네. 이현종 논설위원께 좀 여쭤볼게요.
네.
박영선 후보와 우상호 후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뭐 남녀의 차이는 있고요.
예, <laughs> 예.
한 분은 장관을 했고 한 분은 장관 안 했고 그런 차이가 있는데 두 사람 다 원내대표를 했고 그러니까 뭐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지금 뭐 중진인 거는 사실이죠.
아. 예, 예, 예.
근데 사실은 두 사람 다 어떤 면에서 보면 친문 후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그 박영선 장관 같은 경우도 예전 2012년 대선 때부터 문재인 대통령과는 각을 세워왔고 그 이후엔 또 안희정 지사를 지원을 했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과는 뭐 본인이 뭐 삐져서 전화도 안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제 지금 장관이 돼서 그런 부분들 본인이 뭐 원조 친문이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는 뭐 표 얻으려고 하는 이야기 같고 우상호 의원 같은 경우도 보면 사실은 86그룹의 이제 대표 주자이긴 하지만 사실은 또 친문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뭐 당내 뭐 부흥회 모임이나 등등 이런 데 이제 소속되어 있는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사람 다 어떤 면에서 보면 지금 이제 친문의 표를 이게 얻어야 되는 지금 50대 50이거든요.
예, 예. 예. 네네.
여론조사 50이고 권리당 50이니까 이제 거기에서 나는 원조 친노다. 뭐 이 우상호 의원은 주장하고 있고 또 이 친노라고 본인은 주장합니다.
친문이다. 예. 아, 그래요?
<laughs> 뿌리가 더 깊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박영선 의원은 본인은 이제 원조 친문이다.
아, 그 차이가 있군요.
또 문재인 대통령과 같은 대학 동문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 영역을 얼마나 누가 확보하는지 권리당원을 사실 이 민주당은 권리당원이 꽤 많습니다.
네.
사실 한 뭐 제가 알기로 한 80만 명 정도 되나요?
아, 그래요?
꽤 되기 때문에 그 권리당원들의 그래서 오늘 이제 이 국민 면접이 이제 사실상 당원들을 중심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공을 들이고 있고 거기서 어떻게 승기를 잡아보려고 하는 아마 이제 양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 여론이 처음에 그 출마 선언할 때하고 지금하고 조금 달라졌어요.
예.
서울의 여론이.
예, 예.
그런 면에서 보면 상당히 좀 활기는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애초에 초반에는 그냥 추측성으로 이제 아직 다 모두가 후보자 출마를 선언하기 전인데 그때는 박영선 장관, 당시 장관이 상당히 민주당 후보로서는 앞서가는 분위기였는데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지금 아직까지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예.
그리고 인지도가 아무래도 크기 때문에 그런 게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국민 면접이 좀 중요해 보이고요.
네.
그리고 우상호 의원 쪽 얘기를 들어보면 누가 뭐래도 내가 <laughs> 친노고 친문이다 이런 얘기 계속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당 아니면 선거 캠프 이런 대변인도 많이 했었고 더 가깝고 다른 후보를 밀었던 사람하고 다르지 않냐 이렇게 얘기까지 하고 있는데 점점 뜨거워질 겁니다.
네.
뜨거워질 텐데 그 출발점이 바로 이제 당원들의 표심을 어떻게 자극하느냐 이 문제일 텐데요.
네.
오늘 보면은 좀 윤곽이 나올 것 같아요. 누가 더 이제 강하게 비전과 정책을 얘기할 수 있고 이 보수 야당 후보와 싸워서 누가 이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국민 면접이 그런 어떤 가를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뭐 거기서 당원들이 질문 많이 할 거기 때문에요.
알겠습니다.
예선뿐만이 아니고 본선 경쟁력도 볼 것 같습니다.
예, 서울시장 국민의힘 예비경선 쪽도 좀 보겠습니다.
네.
그냥 대충 지금까지 상황 본다 그러면 오세훈, 나경원 이 두 후보가 좀 앞서 있는 것 같고, 조은희 예비 후보 3위 자신하고 있다 이런 뉴스들도 좀 나오곤 있는데 야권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일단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8명인데요. 이 중에서 4명이 일단 본선에 진출하게 돼서 거기서 이제 격돌을 하게 되는데, 그럼 지금 뭐 스코어로는 일단 나경원, 오세훈 이 후보들은 뭐 안착할 것 같고, 나머지 두 개의 티켓을 이제 누가 얻을 것이냐, 여기에 이제 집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흥행 요소를 좀 키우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나, 오 두 후보 간의 어떤 좀 이 경쟁이 중심이 되고, 또 거기에 이제 도전하는 조은희 그 구청장 같은 경우도 보면 지금 사실 서울 시내에서 유일한 서초 구청장이 이제 야당 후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라든지, 또 특히 이제 이 선거가 여성 가산점이 또 있어요.
아, 예, 예, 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그 여성 가산점을 받는 또 이제 장점이 또 있거든요.
예.
나경원.
조은희 후보는 본인이 안 받겠다 이런 얘기도.
그래서 안 받겠다 그랬는데 나경원 후보는 아, 이게 내가 안 받는 문제는 아니고 다음 선거할 때 또 다른 사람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안 받는다고 하면 이거 어쩔 수 할 수가 없다.
예. 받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받는 거 10% 받는 걸로 지금 이제 내부적으로 돼가는데요. 이제 이런 뭐 변수는 있는 것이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조금 그 서울시의 여론이 조금 바뀌면서 그러니까 조금 처음에보다는 관심도는 좀 떨어진 건 사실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 국민의힘 경선뿐만 아니라 또 장외 경선이 지금 벌어지지 않습니까?
예.
지금 안철수하고 이제 금태섭 의원 간에 또 양자 경선을 지금 하자라고 제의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의 변수에 따라서 또 한 번에 이제 더 경선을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이게 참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경선도 적당히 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이 국민들이 경선 피로증이 솔직히 생길 수 있어요.
예. 예. 그럴 수 있죠.
예, 왜냐하면 또 이게 뭐 토너먼트 글쎄요, 뭐 16강, 8강, 뭐 4강, 뭐 <laughs> 나중에 이제 결승전까지.
예, 예. 계속 누굴 뽑는 거야? 이렇게 확인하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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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로나로 먹고 살기 힘든데, 예, 이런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딱 여기에 관심을 기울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 내부에서는 아니 너무 끄는 거 아니냐 우리가. 왜냐하면 또 이게 사람 경쟁하다 보니까 뭔가 공약이나 어떤 그 정책 비전 이게 지금 부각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 굉장히 조금 이게 전략적 미스가 있다라는 그런 의견도 솔직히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국민의힘 외에 지금 출마하는 주 후보들을 보면 금태섭 전 의원도 있고 지금 현역 의원입니다. 시대전환 조정훈 의원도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끝까지 완주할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출마 선언한 걸 보니까 끝까지 완주하겠다는 의지가 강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의석을 이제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 비례대표 후보가 계승하게 되는데 조정훈 시대전환 의원 사실 계속해서 기본소득을 강조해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1인당 30만 원씩 기본소득을 줘야 된다. 월 30만 원씩 그런 얘기를 해왔는데 이런 기본소득을 서울시에서도 실현해보겠다.
네.
이런 걸 내세웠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이 서울시장 선거 자체가 무슨 정치 구도 싸움이나 정치화 돼가지고 정말 삶에 대한 서울 시민에 대한 사람에 대한 얘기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이렇게 각자 도생할 수밖에 없는 이 삶, 이 시스템을 바꿔보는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선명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 득표율이 얼마 될지는 지금으로서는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아까 경선 필요성 말씀하셨지만 계속 기사 보면 안철수 아니면은 박영선 우상호 계속 이 얘기거든요.
네.
나경원 오세훈 얘기도 있지만 지겹습니다. 국민들이 볼 때 똑같은 사람들이 똑같은 얘기하는 것 같고 똑같은 공약 같고 그러면서 이 조 의원의 출마 자체는 좀 신선한 느낌? 국민들이 좀 관심 가질 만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이 조정훈 의원은 끝까지 완주를 해서 최종까지 가겠다는 지금 생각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단일화에 응하려고 나왔다면은 선거운동을 내가 먼저 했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 딱 내가 하고 싶은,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 선거 공약과 비전을 가지고 이번에 나왔기 때문에 절대 단일화 이런 건 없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의원직을 갖고는 못 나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퇴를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현종 논설위원께 안철수 대표와 이 단일화 단일화 이건 어떻게 지금 전망하세요?
네.
야당 쪽은.
전 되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뭐 이 전체 선거 구도가 지금 뭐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봐도 야당이 이렇게 우세한 게 아닌데 지금 더군다나 단일화까지 안 돼버리면 이거는 뭐 거의 좀 필패되는 저는 구도라 봅니다.
네.
뭐 일부에서는 뭐 3자 구도로 가도 이긴다고 하는데 저는 그건 믿지 않습니다.
네.
뭐 수차례 경험을 해봤지만 결국은 이 전체적인 큰 어떤 이 서울 시민들의 어떤 이 진영 구도가 그렇게 3분해서 이길 정도로 지금 만만치 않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여당은 지금 곧 이제 3차, 4차 재난지원금 나가죠. 그다음 백신 접종 다음 달부터 합니다.
네.
이제 그렇게 되면 좀 봄이 따뜻해지면 지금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가 또 이슈 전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 백신 언제 맞느냐 뭐 등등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거기에 야당은 사실 대응할 수 있는 카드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야당 입장에서 보면 일단 후보를 단일화시켜서 문제는 이걸 해 나가야 되는데 단일화의 뭐 3자 뭐 필승론 등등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의미 없는 일이라고 봐요. 그런 면에서 보면 지금 아마 안철수 대표도 혼자 뛰는 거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또 솔직히 이 선거 자금도 문제예요.
네.
당이 없으면요. 나중에 돈 다 자기가 내야 됩니다.
예, 예. 아, 자금도.
예, 그래서 지금 기호 4번으로 나가면 돈, 왜냐하면 이제 국민의힘으로 나가면 기호 2번으로 나가면 기본적으로 15% 얻으면 다 보전을 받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는 지금 일단 쓰는 돈은 다 자기가 써야 되거든요.
예. 네.
근데 그것도 어려움이 있어요.
지난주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보도가 나왔던 것이 입당해서 치르겠다라는 것들이 꽤 많이 보도가 됐었거든요.
네.
복수의 무슨 관계자에 따르면 이런 보도들 많이 나왔는데 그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네, 네. 단독 보도가 나왔죠.
그건 제가 볼 때 아마 김종인 위원장이 조금 맡고 있는 상황 아닌가 이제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왜냐하면 김종인 위원장 입장에서 보면 당이 뭔가 조직을 구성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없이 들썩 안철수 대표가 지금 입당을 해서 해버리면 이게 당이 의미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아마 최대한 입당을 늦추면서 어쨌든 간에 당 내부 조직을 좀 정비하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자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야권도 아니라 여당 쪽에서는 어떻게 전망하던가요?
여당 쪽에서는 좀 안철수 대표와 단일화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한번 해봤죠?
<laughs> 해봤으니까 그걸 알고 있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보수정당 그 내부를 보면 누가 단일화하고 뭐 이렇게 세세하게 뭘 따져서 하는 걸 안 해봤어요.
여당 쪽에서. 예.
전 그게 좀 문제라고 보는데 기존에 또 보면 다른 정파가 있으면 그냥 입당을 시키든가 합당하던가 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이번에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는 합당과 입당이 아니라 뭔가 단일화를 통해서 뭔가 이 표싸움을 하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제대로 준비가 됐을까 저는 이런 의문이 있고 결국 단일화 같은 것도 김종인 위원장은 일주일 만에 된다고 했지만은 그게 녹록치가 않거든요.
예, 예.
룰싸움으로 가다 보면은 이게 한없이 계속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철수 대표가 지금부터라도 실무 협상하자라는 건 안철수 대표 말이 맞아요. 그동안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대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다는 건 좀 스텝이 꼬였고요.
네.
그래서 민주당 일부 얘기를 좀 들어보면 결국에는 3자 대결로 갈 수도 있겠다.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아.
왜냐하면 김종인 위원장이 국민의힘을 지키려는 생각에 그렇게까지 한 걸 뭐 이해할 수 있지만 그게 꼭 도움이 되는 건 아니다.
예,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해본 경험에 의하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민주당 쪽에선. 알겠습니다. 자, 시사구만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현종 논설위원과 박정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태훈의 시사본부 마치겠습니다. 내일 오후 12시 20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